안녕하세요. 모든 에너지입니다. 이번 태양광 강의는 심화 강의, 태양광 설치 방향입니다. 각도편에서는 우리나라의 건축법에 의해 좋은 각도를 못하는 이유를 설명드렸습니다. 이번엔 방향에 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제목에도 써있지만 방향은 복불복에 가깝습니다. 왜냐하면 몇십 년 전부터 지어놓은 건물이 태양광에 최적화된 경우가 드물기 때문입니다. 세 가지 예시와 방향에 따른 설치 가능 용량 차이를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저번에도 보여드린 표입니다. 정남 기준 동쪽으로 10도, 서쪽으로 30도까지 좋은 방향이라 보시면 됩니다. 설치 모양에 대해서는 업계 용어 단어 설명편을 참조해주세요. 첫 번째는 대각선 방향입니다. 이런 대각선 모양은 남동 방향으로는 완판 모양으로 가능하지만 효율이 좋지 않고 남서 방향으로 인삼밭식으로 설치 시에는 용량이 적어져 가장 애매한 모양이라 보시면 됩니다. 두 번째는 남서 방향으로 정해진 모양입니다. 완판으로 설치하기가 좋습니다. 만약 이 집이 남서 방향으로 더 틀어져 있었다면 별로 안 좋은 모양이 되었을 것입니다. 세 번째는 완전 남향입니다. 완벽하게 정남향으로 설치하면 되지만 지금 보시면 지붕의 모양이 위쪽으로 더 넓어 보입니다. 이 같은 경우 지붕의 각도에 따라 뒤쪽에는 설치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저번 각도편에서 설명드렸듯이 기둥 높이가 5m가 넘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지붕 모양에 따라 5줄을 넣을 수 있는 건축물에 기둥 높이가 걸려 4줄만 넣는 경우도 생깁니다. 이번엔 건물 모양의 인삼밭식과 완판에 따른 용량 차이를 캐드 도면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같은 건물의 사진을 옆으로 돌려서 비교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인삼밭식으로 들어갑니다. 캐드로 보면 이렇습니다. 모듈은 현대 590W로 세로는 2438cm, 가로는 1133cm입니다. 주황색은 모듈에 관한 길이, 흰색은 건축물의 길이, 분청색은 그 외 이격거리와 간격입니다. 양 옆에 간격을 좁게 하고 한 장씩 더 넣을 수 있겠지만 지붕 끝에 위치한 바깥쪽 태양광의 기둥이 높아져 가로로는 8장이 들어갔습니다. 또한 마지막 세 번째 칸은 뒤에 태양광이 없으니 최대한 높게 4줄로 배치를 했습니다. 이걸 건물에 배치할 시에는 이런 모양입니다. 이런 걸 배치도라고 합니다.
총 80장이 들어가고 47.2kW가 들어갑니다. 두 번째는 완판으로 들어갑니다. 캐드로 보면 이렇습니다. 아까와 같은 모듈과 표기입니다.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가로를 좁게 하고 한 줄 더 넣을 수 있지만 몇몇 지자체에선 이격거리 50cm를 요구하는 곳이 있어 한 줄을 뺐습니다. 건물에 배치할 시에는 이런 모양이며 총 108장이 들어가고 63.72kW가 됩니다. 이렇게 건물 방향과 지붕 모양에 따라 효율 좋은 방향과 높은 용량을 설치할 수 있으나 반대로 효율 좋지 못한 방향과 낮은 용량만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. 땅 위에 설치도 비슷하게 소유지의 모양에 따라 정남향을 못하는 경우도 있지만 건축물에 비해 제한되는 경우가 적습니다. 각도와는 다르게 효율과 고수익을 선택하기는 어렵습니다. 그러나 이제 여러분이 설치하려는 건물을 검색해서 태양광하기 좋은 모양인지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영상은 조금 늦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요즘 문의도 많고 회사가 너무 바빠지고 있습니다. 개인정보가 아닌 문의는 댓글로 물어보셔도 괜찮습니다. 감사합니다.